포켓몬빵 사러 가는 길.
밤 산책 겸.
포켓몬빵이 한 편의점에서 10시에서 12시 사이에 입고된다는 소문.
그 소문이 사실인지 확인하러 가는
가는.
귀종들.
가자!
가자! 머리가, 모자가. 아, 춥다, 덥다. 와. 오토바이 방구 소리. 와.
왕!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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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와. 와. 망했어.
뭐야, 저 사람들도 포켓몬빵 사러 뛰어가는 거 아니야, 혹시?
헐. 근데 그보다 1분 남았어.
에이, 설마 10시 땡 하면 들어오겠어? 설마.
알고 보니 편의점 그 뒤에 창고에 숨겨놓고 있다가 10시 딱 되면 갔던.
어. 아, 그런가? 그러면 양아치지.
응. 아닐 거야.
아, 제발. 하나라도 사고 싶다.
아, 난 다 필요 없어.
뭐?
난 로켓단 빵이 먹고 싶어.
근데 나는 어렸을 때 그 초코롤 로켓단 빵만 먹었거든.
응.
그게 맛있으니까.
응.
거기 막 초코 있잖아.
응.
그때 그래서 정작 고우스빵을 못 먹어본 거야.
아.
아, 먹어보고 싶긴 해.
어이, 강아지.
깜짝 놀라. 어머, 어떡해. 쟤 다리 아픈 것 같아.
무단횡단.
어머, 어떡해, 아니야.
그래? 조금 걷는 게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눈부신 치킨 생맥의 향기 제 고니를 부르네.
<laughs>
거센 거품을 헤치고 <laughs> 목구멍으로
해치고 목구멍으로 들어가는 로 콸콸.
콸콸.
어젯밤 꿈속 야들이에.
어젯밤 꿈속 야들리에.
어?
뭐, 줄 서 있어?
어.
진짜?
어.
에이, 뻥치지 마.
어.
<laughs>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포켓몬 빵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다.
아니, 그냥, 그럴 수도 있나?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야 돼.
에, 에, 에.
어, 누가 들어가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거야! 아, 아.
안 돼, 안 돼.
과연, 과연.
봤어요? 10시에요?
아, 역시 줄이 서 있었구만.
아, 몇 시부터 줄 서야 돼요?
아. <laughs>
<laughs>
그냥 아무 때나.
아, 그렇구나. 지금 몇 시야?
지금 우리 아까 길 건널 때가 10시였어.
아, 그렇구나.
아, 네, 감사합니다. 실패. 좀만 더
어떻게 우리 여기서 한 바퀴 돌까? 이 동네?
돌아봅시다.
내가 진짜 아주 그냥
자, 의지의 한국인을 보여줍니다.
오, 정말.
네.
아, 진짜.
한번 돌리십시다.
그래, 한 바퀴 돌아.
돌아. 야, 돌아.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laughs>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아.
아, 돌아, 돌아. 우리 의지의 한국인 어.
지치지 말고. 있잖아.
네.
케냐 카페? 헉, 뭐야?
없습니다.
왜요?
들어오지도 마세요.
아, 차별하지 마.
잘하지 마. 에이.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야.
이거 무슨 냄새?
이거 빵집 냄새.
빵집 냄새. 무슨 냄새? You 냄새.
<laughs> 저기 GS.
어디?
저기.
그렇네?
어.
세븐일레븐은 없나?
이렇게 건너서 갔다가 세븐일레븐 갔다가 저렇게 가보자.
오케이, 바리.
바리바리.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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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your body.
욕하신 거 아니죠?
아니요.
<laughs>
그 뭐 유니버스 그거 욕만 하겠어?
아, 그 노래? 안 돼. <laughs> 안 돼. 빨리 GS 가자.
신발 사는 노래.
응. 응.
개나리 노랑 그늘 아래
우산 셋이 나란히 걸어갑니다.
갑니다. 빨간 우산 파란 우산 찢어진 우산. 듣는 사람 없어도 날이 밝도록 개굴 개굴 개굴
그 노래 뭐지? <laughs> 노래를 한다.
노래를 한다.
노래를 하네.
노래를 하나.
오, 노력. 여기 안 붙어있어.
과연 두둔
과연 다른 GS.
뚜른 뚜른 뚜른.
들어가 보죠. 물어보면은, 아, 여기 있네. 할 수 없지 뭐.
아,
포켓몬 빵이요.
다 품절됐죠.
아, 그렇구나.
여긴 몇 시에 들어와요?
아, 줄 서 있었어요? 여기서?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짱, 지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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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주구주구주구. 근데 우리 어디가?
짱, 짱.
짱, 주구장.
네가 흥을 깼으니 책임져. 네, 알겠습니다. 두루룽 두루룽.
아, 몰라. <laughs> 오늘 포켓몬 빵은 실패.